루트 98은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7의 제곱이니까 7 루트 2, 루트 32는 루트 2의 5제곱, 얘는 2의 4제곱 곱하기 2, 얘가 16이니까 4의 제곱, 그러면 따라서 4의 제곱 곱하기 2니까 4 루트 2네. 7 루트 98 4 빼기 루트 2 루트 32 빼기 1 대소 비교하라고 했네. 그럼 첫 번째로 루트 98이랑 4 마이너스 루트 2 비교해보면 루트 98에서 4 빼기 루트 2를 빼면 우선 루트 98은 7 루트 2니까 빼기 괄호 풀면 마이너스 4 더하기 루트 2 계산하면 8 루트 2 빼기 4 얘는 다시 집어넣으면 2 곱하기 8의 제곱 빼기 루트 4의 제곱, 얘는 루트 128 빼기 루트 16이니까 0보다 크겠지. 그럼 따라서 루트 98이 더 크겠네. 두 번째로 4 빼기 루트 2랑 루트 32 빼기 1 비교. 그럼 4 빼기 루트 2에서 루트 32 빼기 1, 그러면 4 빼기 루트 2 빼기 4 루트 2 빼기 1이니까 4 빼기 루트 2 빼기 4 루트 2 더하기 1. 유리수끼리 계산하면 5, 무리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 루트 2. 둘 다 루트 씌우면 5의 제곱 빼기 루트 5의 제곱 곱하기 2니까 루트 25 빼기 루트 50, 얘는 0보다 작다. 따라서 얘가 더 크겠네. 세 번째 루트 98 빼기 루트 32 빼기 1, 그러면 7 루트 2 빼기 4 루트 2 빼기 1이니까 7 루트 2 빼기 4 루트 2 더하기 1, 3 루트 2 더하기 1이니까 0보다 크겠네. 따라서 루트 98 2 루트 32 빼기 1보다 크겠네. 따라서 가장 큰 거는 루트 98, 그 다음으로 큰 거는 루트 32 빼기 1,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루트 2.